오케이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역시 오버워치는 술 먹고 해야 존나 재밌지. 오케이, let's go. 눈사람 로드 호그 데스네루 스노우맨 스노우맨 아스키스키르테케츠세이. 아니, 술 먹으니까 오버워치가 더 잘 되네. 오버워치 필인, 아 오버워치래. 위도 필인데? 가자 코너야로. 아파 힐 줘. 한조 궁 누가 벌써 채워줬냐 이 개새. 오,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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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. 숨소리 하나 목소리 하나 마, 아! 어, 호그 나왔다. 아, 내가 존나 잘해가지고 스마미생. 그러니까 한번 끌어줄게. 어. 오케이, 아무도 못 봤어. 아무도 못 봤어. <laughs> 어잉? 왜 벌써 끝났지? 바스티온 가자. 어디 봐 이 새끼야. 바스티온, 난 너만 케어한다. 너, 만약에 너를 너 이게 누가 이렇게 뛰어서 물러오잖아? 그럼 내가 갈고리를 끌어서 너 못 괴롭히게 혼내줄 거야. 나도 방벽 있어. <laughs> 어, 뭐야? 바스티온 어디 갔어? 윈스턴은 언제 봐도 족밥이에요. <laughs> 윈스턴 점프 뛰는 것 봐. 뭐 어쩔라고. 어쩌게 이 새끼야. <laughs> 아! 아, 용으로 밀지 마. 깨우지 마, 깨우지 마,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 내가 깨울 거니까. <laughs> 그냥 화물에 있다 보면 팀원들이 알아서 막아줍니다. 어, 이 자식 뭔데 이렇게 침착하지? 어, 오히려 내가 질 것 같잖아. 졌잖아. 라인이 망치가 있다면 다 저 덕분입니다. 내 소원이 하나 있다면 궁쓴 브리기테를 자르는 거. 알아서 자멸하는구만 팀원들. <laughs> 무섭지. 적진 한가운데 있으니까 무섭지. 보내줄게, 가라. 가 임마. 하나 둘 셋 넷. <laughs> 와! 안돼 윈선! 넌 그 정도로 약하지 않나? 어디가 이 병신아! 오, 나이스. 근데 한조 잘한다. 얘 왜 올라왔대?
내려간다.
다시 내려갈 거면서. <laughs> 이 새끼 자꾸 왜 올라오는 거야? 화물이 가고 있는 건 기분 탓인가? 기분 탓이겠지? 기분 탓이네.
힐이 안 들어간다. 한조야 미안하다. 어, 낙사 각인데? 아이 미친 새끼야. 가보자 얘들아, 할 수 있어. <laughs> 지도자도 모르게 맥크리 따였어 얘들아. 한 번은 먹자. 한 번은 먹을 수 있잖아. 우리 그렇게 약한 애들 아니잖아. 우리 그렇게 약한 애들 아니잖아. 존나 약해 씨발. 내가 본 애들 중에 제일 약해. 그래. 나이스 신웅아! 이야 가라 신웅! 가라고! 가라고 이 개새끼야 일어나! 바 뭐야 이. 그렇지! 가 아니라 자리 어디 갔어 씨. <laughs> 아, 아 존나 갑다. <laughs> 아, 왜 안 죽어 이 새끼! 좀 뒤지라고. <laughs> 아, 존나 안 뒤져. 어? 이 개새끼야! <laughs> 제발 떨어져! 어, 이 자식. 따가워, 따가워, 솔저 너. 우와! <laughs> 거기 있어라. <laughs> 이용. 나이스. 아주 간단한 승리. 순간 이동기 따윈 타지 않는다. 왜냐? 자리 먹고도 지는 곳이 광물. 한 명 자르고도 한타를 질... 아, 아 순간이동기 깐 게 아니라 그냥 시메트라 하는 거였구나. <laughs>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눈치채셨을 겁니다. 맞아요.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망치 어쨌어 이 개. <laughs> 아 씨발 내궁. <laughs> 뭐야 왜 이겼어?
오늘따라 이도원 비정상이네. 늘 그랬듯이.
<laughs> 좆됐다. 다음 중이다. 지지 않아. 네이버. 네이버. 아 네이버 아니야? 다음이야? 오케이 다음. 오케이 알겠습니다. 라인 네가 왼쪽에 있는 거 다 알고 있어. 난 너에게 돌진을 당해줄 내가. 아! 망치각이군! 하지만 피할 수 없지. 그것이 로드호그의 숙명. 여기서 낙사 한번 시켜야겠다. 낙사 한번 시켜야겠다 여기서. 아! <laughs> 오케이 아직 나 몰라. 아직 나 몰라. 침착해. 아직 나 몰라. 갈고리 쿨 돌았어. 이제 알아. 야 나 죽이고 가 이 새끼들아! 야 리퍼 돌았는데?
내가 뭘 잘못한 건지 왜 내가.
<laughs> 스마미색! 스마미색! 내가 잘못했어. 아유, 안, 아, 안 끌려! 아! <laughs> 딜 모이라예요. <laughs> 힐 하라면 죽방침. <laughs> 저 새끼 한번 한번 죽였다고 흑화했네. 망치가 벌써 있는 건 이거는 명백한 라인 탓이야 이 개새끼. 심지어 이 새끼 그렇게 쳐맞고 지는 라인 뺐어. 이 비겁한 새끼. 움직여! 이 비겁한 새끼야. 뭐야 이 새끼. 아, 또 병신 같은 라인 만났네. 아 진짜 나는 왜 이러지? 왜 가만히 있어 너는? 뭘 잘했다고? 이 자식아 움직여. 야 김혜리 움직여. 움직여! 야 저거 잡. <laughs> 야 상대 자리야가 라인 묶었다. 석양이야. <laughs> 뭐지? <laughs> 어, 리퍼 궁 쓴다! 아이! 리퍼 병신아!
퇴근하겠습니다.
<laughs> 존나 귀여워. 심해야. 아! 후! 자, 보십시오. 방금 저게 제 화강입니다. 힐 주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, 이것도 제 화강이었습니다. 어차피 저기는 내 아, 안 돼! 아! 괜찮아, 꺼져라. <laughs> 해영? <laughs> 해영? <laughs> 해영? 윈선 그거 빠진 거 확인. 아! 아씨. <laughs> 자리야 콩콩이 맞고 떨어졌어. 오, 이제 발전한 건가? 드디어 여길 몰아낼 생각을 한 거야? 알았어, 맞아줄게. 삼 초 동안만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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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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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, 너 나한테 한 번도 떨어지지도 않았으면서 왜 이렇게 화났어? 오호호호! 야타 자꾸 나 죽일래다가. <laughs> 야! <laughs> 바람. 어, 뭐지? 호스트 감사드립니다. 공팔이팔님. 리액션은 없습니다. 맥크리 개색. 아, 왜 자리 안 끌려. 나이스.
<laughs> 도대체 뭐냐고 너. 야 이 개새끼야. 뭐냐고. 도대체 뭐야 너? 얘들아 조심해. 여기 맹독질이 있어. 내가 처리하지. 분명 당신이 라인하라고 했습니다. 저는 잘못이 없어요. 반갑다! <laughs> 망치 막아줄게. 걱정 마. 망치 막아줄게! 너의 죽음은 막지 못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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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잖아. 어 잘하잖아. 어 씨발 잘하잖아. 아! 개새끼야! 아 뭐야? 어 뭐야? <laughs> 이거 라인 갈 때 도와줘야 되는데 좆됐다! 이거 숨어있다가 여기서 쓰면은 아! 힐 줘야 돼. 나 힐 줘야 돼. 아 씨발 한 대만 맞아줘! <laughs> 나이스. 자 캐리 머신 갑니다. 우리 너무 무섭지 않아요. 아! <laughs> 존나 무서워요. 존나 무서워요. 아 뭐야 이거. 어차피 넌 죽은 목숨. <laughs> 조현우 귀여운 척 하지마! 귀여운 척 하지마 조현우. 얘들아 난 신경 쓰지마. 어라? 난 화물을 지켰을 뿐인데 왜 뒤져야 되지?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. <laughs> 한조는 멀리서 봐도 비극. 와 에너지가 안 차 진짜. 뭐야 웰빙 자리야야? 아 잡으면 응? 안 맞아줘요? 오 고마워요. <laughs> 늦었어 이 새끼야. 어 깜짝이야.
하루라도 단 하루도 간절했던.
와! 저기 메르시아? 왼쪽으로 나가는 게 더 빠르지 않니? 야 이거 잡아! 아니다 아니다 저건 살려주자. 살려고 하는 의지가 강하다. <laughs> 그걸 왜 가 이 새끼야. 나 <laughs> 안 갈 거야. 안 갈 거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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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すごい,すごいね,すごいね, すご, 어, 왜 안 죽어?
<laughs> 어, 뭐야! 대가리에 빙벽 지워, 이 새끼야! <laughs> 녀석 살았구나. 보기 좋다. 나도 살려줄래? 어, 뭐야, 왜 죽어? 어, 이 새끼 뭐야? 아이, 이거를 불이, 아니, 밥한테 주방을 왜? 어, 안 아프잖아. 어, 별로 안 아프잖아. <laughs> 어, 뭐야, 족밥이잖아. 여기 있다, 리퍼. 과연 조현우! 조현우 슈퍼 세이브 성공하나요? <laughs> 아, 조현우 아쉽게 heal pack을 먹지 못합니다. 씨발! 오케이, 계획대로야. 어허, 레킹볼 너나 이 자식아. 내가 아까 해봤는데 안 좋더라. 나, 아, 나 아까도 리장타워에서 졌냐? 아, 씨발. 와! 이 개새! 아, 진짜 씨발! <laughs> 가지망, 양파망. <laughs> 존나 재미없어. 어허! 그거 아니지! 이 자식아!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낙사하는 사람은 진짜 모질란 겁니다. <laughs> 헤헤, 이 자식아. 그건 안 되지, 임마. 내가 너무 티나잖아. 그럼 당해줄 만한 거에 당해줘야지.
또 떨어져.
야, 이 병신! 거점 뺏기지 마. 아이, 거점 빨리 먹어야 돼! 아이, 씨발! 감도가 안 돼! 자탄으로 낙사 이제 안 될 텐데? 한번 해볼까? 갑자기 나도 해보고 싶네. 아, 안 되잖아, 이 개새끼! 히영! 어어어. 나이스, 나이스. 아! 아니, 어떻게 리장타워만 지냐고!